저는 경북체육회 컬링팀 소속 스킵 김창민이라고 합니다.
저는 경북체육회 컬링팀 소속 스킵 김은정입니다.
저희 남자팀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메달에 대한 욕심보다는 저희가 남은 기간 동안 잘 즐기면서 정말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준비한 다음에 결과는 저희가 그냥 받아들이기로, 그냥 즐기면서 결과는 그 뒤에 생각하기로 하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부담감이나 뭐 어떤 홈에서 하는 그런 것들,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. 저희 같은 경우는.
먼저 저희가 목표는 <laughs> 금메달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, 일단 저희 홈에서 하는 경기인 만큼 편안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좀, 뭐 이런 저희가 이제 1년 좀 덜 남았는데 이런 시간에 컬링 요소적인 부분들도 많이 트레이닝을 하겠지만 이런 프로그램들, 체력적인 프로그램들이나 이런 새로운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더 저희 팀에 이렇게 접목을 시킨다면 여태까지의 성적보다는 확실히 더 좋은 성적을 올림픽에서 보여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지금 올림픽 준비하면서 저희가 체력적으로나 아니면 근력이나 어떤 신체 부분들, 이제 컬링 아이스 안에서 준비할 수 없는 것들을 이제 이 트레이닝을 통해서 저희가 좀 보완하고자 여기에 참가하게 됐습니다.
먼저 컬링은 다른 종목에 비해서 비인기 종목이기 때문에 선수 개인의 체력 트레이닝이나 이런 종목 특성을 살린 트레이닝이 아직까지 개발이 안 됐고 접목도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서 이렇게 더 접목을 잘 시켜서 저희한테 정말 필요한 체력 트레이닝 방법을 배우게 된다면 더 저희가 퍼포먼스를 높이는 데 있어서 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